혁명 21이 지난번 대선을 하려 하니까 춥다고 동원이 안 되고 이래저래 해서 별 동원이 크게 많이 안 됐습니다. 고생한 분들은 하셨지만. 그런데 저 강성이라는 그 진보당 주사파 내부에서도 레벨이 한참 처지는 애예요. 이름도 모르고 주요 경력도 없습니다. 기초의원 출마한 게 거의 다예요. 그리고 택배노조 지부에 뭐 사무국장 했다? 아무것도 아니죠. 그런 친구가 거기 출마하고 두어 달 전부터 주말마다 1,000명에서 2,000명이 몰려와서 거리 청소를 했다는 거 아니에요? 이석기 패거리들이요. 우리 스스로 반성해야 될 부분이 있다는 겁니다. 저자들이 생각이 잘못돼서 그렇지 사실 아무도 가능성이 없다고 본 데서 베팅을 해서 저렇게 17,300표를 만들어 가지고 이기는 저 판을요. 우리는 몇 달 전부터 불가능해 보이는데 우리 당원 1,000명, 2,000명이 가가지고 맨땅에 헤딩하면서 주말마다 거리 청소를 하고 그리고 자기 헌신을 해서 뭔가 극적인 상황을 만들어낼 수 있겠습니까?